아니 다른 거 시켰으면 떨어졌다니까요. 박이 빵 터지면서 축하합니다 달인님 하면서 거기에서 써 있었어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는데 와 진짜 이틀 동안 신나게 붙은 거 이런 거 하나도 안 나오고 제가 제 거 보고 울었다니까요. 너무 불쌍해서. 하루는 전화가 왔어요. SBS 생활의 달인이라는 거야. 장난 전화인 줄 알았어요. 그때는 생활의 달인이라는 프로가 굉장히 핫했던 프로였어요. 정말 저도 꼭 챙겨보는 재밌는 프로였었거든요. 장난 전화 네? 이래서 그런가 진짜 제보를 받았다는 거예요. 어우 저는 달인 아니라고 저한테 오지 말라고 난 정말 달인 아니다. 그러니까 무슨 그런 겸손의 말씀을 하십니까? 제가 제보를 받았습니다. 거의 반 내려왔으니까 오겠다는 거여서 그러면 오셔서 실망하지 마시고 이랬어요. 근데 그분이 그날 딱 도착하자마자 고개를 탁 이러더니 아니 어쩜 그렇게 티가 나게 실망할 수가 있는 거예요. 더 빨리 거보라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니 김이 익어야 뒤집지 어떻게 더 빨리 굽냐고. 근데 그분이 한 4시경에 오신 것 같아. 해가 어둑어둑해질 때까지 계셨어요. 막 실망을 하면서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다시 해보라고 막 이러고 해가 어둑어둑해지는데 저만큼 이제 실망을 하고 내가 자존심이 확 상하는 거야. 아니 오지 말라는데 와가지고 왜 저렇게 실망하고 막 저러냐 이러면서 김 세 봉을 탁 싸가지고 뛰어갔어. 김이 익어야 뒤집지 오지 말라는데 왜 오셔갖고 그러세요? 이러면서 자, 이 김 좀 드셔보세요. 저는 빨리 구울 순 없지만 우리나라에서 최고 맛있을 자신이 있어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김을 받아가지고 갔어요. 근데 밤 11시에 전화가 온 거야. 축하합니다. 1차 시험에 합격하셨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아까는 그렇게 실망을 하더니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봤더니 시청자들이 이번 주에는 뭐가 궁금해요? 뭐 이런 게 있대요. 그 주에 그 생활의 달인 손구이 김, 수제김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이랬었대요. 그날 제보 들어온 여러 곳을 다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마지막이 우리 집이었대. 마지막까지 다 별로였다는 거야. 사람들이 다 도낀 게 끼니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실망했던 거야. <laughs> 근데 그날 집집마다 걷어온 김이 있었는데 제작진이 11명이서 그 모두 다 제 김을 최고 맛있다 그랬대요. 그래서 저한테 그 2차 시험에 기회를 한번 줘보자. 빨리 굽지는 못하지만 최고 맛있는 거 보니까 뭔가 비법이 있을 것 같다 이래가지고 저한테 밤 11시에 전화가 온 거예요.
와.
근데 너무 기뻤죠. 그러더니 다음 주에 우리 집에 오겠대. 그때 2차 시험을 하겠대. 난 설마 그래도 서울이니까 출발할 때 그 미션 알려주겠지 이러고 마음을 편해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 지금부터 30분 뒤에 석교초등학교로 오세요 이러는 거예요. 육거리시장에 제가 장사를 했었는데 육거리시장 길 건너편에 조금 들어가면 석교초등학교라고 있었어요. 딱 30분 남겨놓고 알려주더라고요. 김 한 번 구운 것부터 8번 구운 것까지 각각 5장씩 갖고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각각 한 번 구운 것부터 8번 구운 것까지 각각 5장씩 담아오래요. 뻔하잖아요. 그러면 한 번 구운 것부터 8번 구운 것까지 뭔가 테스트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때 30분 뒤에 오라 그랬는데 8장까지 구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15분인가 20분 흘러가지고 가는 시간도 있으니까 10분밖에 안 남은 거예요. 연습을 해야 되는데 8장을 늘어놓을 데가 없는 거야. 갑자기 저 골목 끝에 그 만두집 주인이 바뀌었어요. 근데 그 만두집 아줌마하고 말도 아직 안 섞어본 상태야. <clears throat> 멀리서 이렇게 목례만 한 상태예요. 그래도 어떡해. 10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를 들고 냅다 뛴 거야. <clears throat> 아줌마 막 빌려줘. 다리를 이런 말할 시간도 없어. 그 만두를 땅바닥에 막 내려놓으면서 아줌마 아줌마 제가 지금 너무 급해서 그러는데 막 이러면서 그 남의 집 만두를 땅바닥에 내려놓고 내가 너무 급해 보이니까 가만 냅두더라. 8장을 늘어놓고 연습을 한 거야. 아우, 근데 보니까 1번, 2번하고 7번, 8번이 너무 어려운 거야. 3번, 4번. 그것도 어려웠어. 만두집에서 가만 냅둬가지고 막 이제 막 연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제가 석교초등학교를 갔어요. 난 좀 가르쳐줄 줄 알았어. 하나도 안 가르쳐주고 입구서부터 카메라를 딱 들이대더니 달인님 어서 오세요. 신발을 여기서 벗으세요. 이러면서 그 학교 교실로 나를 안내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학교 교실에 딱 갔더니 조그만 칠판 하나를 주고 안대를 주는 거예요. 그더니 안대를 일단 쓰고 있으래. 그리고 조그만 칠판을 주고 보드카가 아니라 보드펜을 주시고 안대 벗겨. 큰 칠판에다가 내가 가져온 김을 다 섞어놨어요. 그 다음에 몇 번 구운 건지 순서대로 쓰라는 거예요. 그랬는데 보이는 거예요. 나도 놀래. 왜냐면 제가 노점할 때 내가 4만 원 안 벌면 집에 안 간다 그랬잖아요. 노점들은 해가 지기 전에 다 가버려. 근데 앞에 상가들은 다 불을 켜고 장사를 하는 거야. 내가 너무 자존심이 상한 거예요. 아니 노점은 점점 가난해지고 저 상가들은 점점 더 잘 살아질 거 아니에요. 그때부터 제가 4만 원 안 벌면 무조건 집에 안 갔어요. 그러다 어두워지니까 내가 촛불을 켜고 장사한 거야. 근데 그때도 뭐 무슨 불 밝히는 이런 어떤 전기 도구상에 가면 그런 게 있을 텐데 내가 청주가 객지잖아요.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고 그 육거리 시장 안에는 불교사가 되게 많아요. 불교사에는 초가 많잖아요. 내가 쉽게 살 수 있는 초를 샀어요. 얇은 초를 갖다 놓고 김을 구니까 초값도 안 나와. 너무 빨리 녹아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뚱뚱한 초를 샀어요. 뚱뚱한 초를 하니까 잘 안 녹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촛불을 켜고 김 굽기 시작했는데 왜 등잔 밑이 어둡다 그러잖아요. 진짜 아래가 안 보여. 나는 김을 구워야 되는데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 김을 군 다음에 그 김을 맨날 바깥에 나가서 햇빛에 익었나 안 익었나 뒤져보고, 아 이거는 박자를 하나 둘 셋 넷 하면 뒤집으면 안 되겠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하면 뒤집자 막 이렇게 뭐 3 3 2 1, 뭐 어떤 김은 4 4 2 1, 2 2 1 1 뭐 이런 식으로 얇은 김인지 두꺼운 김인지 낮에 이렇게 햇빛에 비춰보고 나서 내가 구워보고 그 박자대로 맞았나 보고 나서 밤에 김을 구웠어요. 그랬더니 칠판이 하얗잖아요. 그 김을 이렇게 늘어놨는데 저한테 이게 보이는 거야. 어머, 신기하게 보이더라고요. 이 두 번째 미션이 뭐였냐면 이 김을 펀치로 구멍을 이렇게 뚫은 다음에 그걸 먹어보고 몇 번 구운 건지 맞추라는 거예요. 한 장에서 금이 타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먹었어. 그게 탔나 안 탔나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걸 맨날 잘라갖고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두 번째 시험이 원하는 부위를 잘라 먹어도 된대요. 그래서 내가 탄 부위만 잘라 먹었어. 그 보조 PD님한테 물어봤어. 맞나요? 맞나? 모릅니다. 나 진짜 가르쳐 줄 줄 알아서 진짜 안 가르쳐줘. 모릅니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한 방에 맞았더라고. 아니 다른 거 시켰으면 떨어졌다니까요. 박이 빵 터지면서 축하합니다 달인님 하면서 거기에서 서 있었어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는데 생활의 달인의 프로를 보니까 와, 진짜 이틀 동안 신나게 붙은 거 이런 거 하나도 안 나오고 되게 되게 슬픈 것만 나왔어. 몇 년 뒤에 공무원들도 달인한테 배우자 막 이렇게 하고 달인 교실이라는 게 있었대. 그래갖고 제가 그 달인 교실에 강의라는 중앙공무원 연수원을 간 적이 있었어요. 달인님을 소개합니다 이러면서 먼저 틀어주는데 제가 제 거 보고 울었다니까요. 너무 불쌍해서. 그러니까 그때 몇 년 지났다고 내가 너무 아 내가 저랬었지 이러면서 제가 생활의 달인들이 찾아왔을 때 마지막에 김 세 봉을 들고 가는 사람을 막 뛰어갔다 그랬잖아요. 나는 빨리빨리 굴 자신은 없다. 하지만 나는 우리나라 제일 맛있을 자신이 있다 하면서 그 김을 드렸었고 제작진들이 먹어보고 저를 선정해줬잖아요. 정말 제가 포기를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어떤 상황 속에서 일단은 최선을 다하는 거야. 내가 후회하지 않도록. 그리고 주변에서 우리 아이들이 엄마 이제 그만하자 이럴 때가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그랬어요. 그래 너네들은 하지 마. 엄마는 그냥 회사와 함께 가라앉을게. 후회 없이 나는 최선을 다하고 싶었어요. 지금 이제 수출 주문도 많이 받았고 이번에 미국도 진출하고 뉴질랜드도 진출하면서 이렇게 서서히 열리기 모습이 많이 보이잖아요. 결코 그 어려운 시간들이 그냥 흘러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한테 어떤 교훈도 많이 줬었고 제가 그냥 시장에서 장사하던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사업을 잘 모르죠. 왜냐면 제가 직장 생활도 안 해봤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왜냐면 장사할 때는 그냥 나하고 1대1 고객하고만 잘하면 되는데 사업은 아니야. 왜냐면 내가 그 많은 사람들 다 1대1로 다 접할 수가 없어서 중간에 직원들이 있잖아요. 직원들하고 일하는 게 제가 혼자 할 때보다 훨씬 힘들었던 것 같고 그 시기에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생활의 달인 제보는 누가 했나요?
생활의 달인 작가 어머니가 청주에 사셨대요. 그 작가분 어머니가 우리 김의 단골이셨대요. 그래서 우리 김이 그 작가 따님한테 서울 갈 때마다 사다 줬대요. 너무 맛있는 김이 청주에 있다고.
맛있는 김으로 생활의 달인이 되신 박향희 대표님을 응원합니다.